안녕하십니까, 압구정 김원장입니다. 쌍꺼풀 없애기 수술 상담 오셔가지고 많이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오늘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주십시오. 네, 쌍꺼풀 없애기 수술 방법은 크게 비절개와 절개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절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림을 잠깐 보시면 쌍꺼풀 라인이 생기는 이유는 피부와 저 안쪽에 있는 상한 건거근 근막과의 연결이기 때문에 그 유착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쌍꺼풀 라인이 있는 곳을 절개하고 들어가서 근육과 경막 지방 사이를 박리하고, 그리고 상한 건거근 근막과 겉에 피부, 근육, 경막 지방에 있는 유착을 모두 풀어주고 근막 지방과 또 근육을 재배치한 후에 근육을 봉합하고 나오는 방법입니다. 자, 방법과 원리가 조금 비슷하긴 한데요. 원리에서 이제 중요한 것은 쌍꺼풀이 있는 유착을 풀 때 피부 절개를 하고 근육을 절개하고 들어가서 모든 피부와 근육과 안쪽에 상한 건거근 근막과의 유착을 풀어준 후에, 유착을 풀게 되면 그 안에 데드 스페이스라고 공간이 비게 되는데요. 그것을 아무 조치도 하지 않고 그냥 수술을 끝내면 나중에 그 부분이 다시 근육과 안쪽에 경막 지방과 상한 건거근막에 다시 연결이 생겨서 재유착이 되므로 쌍꺼풀이 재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쪽에 있는 유착을 풀고 난 후에 경막 지방과 근육을 재배치해서 그 공간을 메꿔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쌍꺼풀 없애기의 원리는 유착을 푼 후에 남아있는 근육과 경막 지방으로 그 빈 공간을 채워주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간단하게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쌍꺼풀 없애기 수술의 방법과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